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도 벼수확 맵쌀과 찹쌀 칠 대 삼 비율로 우렁이 농법의 쌀눈 달린 쌀로 탄생을 합니다. 벼농사는 사월 중순부터 시작을 합니다. 볍씨 파종을 합니다. 그리고 닷새 동안 이렇게 덮어놓으면은 발아가 됩니다. 발아된 모판을 논으로 옮깁니다. 여럿이 공동작업으로 합니다. 이렇게 펼쳐놓은 다음 부직포로 덮어서, 아직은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덮어서 기릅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렇게 잘 자랍니다. 비닐하우스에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가 이만치 자라면 논으로 내다 심습니다. 이것을 기계 모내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모내기를 합니다. 모내기 후 칠 일에서 십 일 후 우렁이를 투입해 줍니다. 살아 움직이는 제초제라고도 부릅니다. 우렁이는 잡식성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먹어치웁니다. 그러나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논의 물수평을 제대로 잡아놓지 못하면 높은 곳의 잡초들은 우렁이들이 먹지 않아서 이렇게 자라기에 손으로 뽑아줘야 합니다. 상황 봐서 갈개뚝도 만들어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보다 효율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잘 보세요. 환상적인 찰기 넘치는 밥맛을 위해 삼 대 칠 비율로 찰벼모를 섞어서 심었습니다.
그리고 논둑의 잡초는 제초제 대신 다섯 번에 걸쳐 잡초를 예초기로 베어줬습니다. 그리고 우렁이가 먹어치우지 않은 수면 위의 잡초는 논 안에 들어가서 직접 뽑아줬습니다. 벼메뚜기도 있습니다. 청개구리도 있습니다. 참개구리도 있습니다. 이곳은 우렁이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자연 속에서 드디어 벼이삭이 나옵니다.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순풍이 불어오는가 하면 거센 비바람도 몰아쳐 옵니다. 이 모든 것을 견뎌내며 벼는 영글어 갑니다. 자, 이제 벼 벨 때가 됐습니다. 농사는 그럭저럭 됐고요. 벼 색깔이 각기 다르지요. 여러 가지가. 이것은, 어, 최고의 밥맛을 위해서 찰벼를 섞은 겁니다. 더 노랗게 된 거, 그건 찰벼고요. 약간 푸르스름한 것은 이제 매배죠. 삼십 퍼센트 비율로 아예 섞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벼 벨 때 섞이고, 또 이제 건조 과정에서 또 섞이고, 또 도정 과정에서 섞이니까 완벽한 삼 대 칠의 비율로 섞이니까 최고의 밥맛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올해는 특별히 이거는 맞춤형 재배입니다. 찹쌀 삼십 퍼센트, 멥쌀 칠십 퍼센트 섞이게 되는 그 구조죠. 최고의 밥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수확을 합니다. 벼베기 준비를 합니다. 원활한 기계 진출입을 위해서 네 귀퉁이는 손으로 베어줍니다. 그리고 벼를 벱니다. 콤바인은 소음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듣는 분들을 위해서 소리를 줄였습니다. 잠시 후 십 초 동안 원음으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지요? 이것이 쌀의 원료인 벼라고 불리우는 이름입니다. 드디어 쌀눈이 달린 우렁이 농법 친환경 쌀, 찹쌀과 맵쌀 삼 대 칠 비율의 찰진 쌀로 도정을 합니다. 유치원 때부터 쌀눈의 영양분이 칠십 퍼센트가 들어있다면서 왜 모두 벗겨내고 탄수화물 덩어리만 드시나요? 이런 것으로 드세요. 밥을 지었습니다. 영양폭탄 덩어리입니다. 상다리가 휘어지는 푸짐한 밥상보다 훨씬 낫습니다. 한 톨의 쌀알이 우리들의 입안에 들어오기까지는 무수히 많은 농민들의 피땀이 서려 있다는 것을 한시도 잊지 않으셔야 하겠습니다. 나는 그 누가 뭐라 해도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생명농업을 지향합니다.